안녕하세요. 실버의 직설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요즘요 정권이 또 바뀌자 말자 국민들 사이에 또 논쟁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. 그게 무엇이냐 하니까요, 오일팔 정신을 갖다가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다가 포함을 시켜야 된다. 또 뭐 포함을 시키는 것은 부당하다 라는 이런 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요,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런 것을 논하기 이전에요, 오일팔 유공자들 있지 않습니까? 오일팔 유공자들이 그것도 엄청난 그, 어때, 그, 그 후손들이, 자녀들이 국가로부터 엄청난 혜택을 많이 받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 혜택도 하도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다 그 모릅니다. 뭐 듣기로 뭐 이런저런 어때 공무원 시험에서 뭐 이런저런 또 여러 가지 어때 뭐 어? 사회적으로 굉장히 많은 혜택을 갖다가 받고 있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렇게 많은 혜택을 갖다가 받으려고 하는 것 같으면 과연 그 오일팔 유공자의 명단에 어떤 사람들이 그냥 되어 있으며, 오일팔 유공자로 되어 지정되어 있으며, 그 사람들이 과연 그 현장에서 오일팔 그 현장에서 어떤 공을 세웠는지 그걸 갖다가 전부 다 국민들에게 알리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오일팔 정신을 갖다가 이게 과연 음? 민주화 운동으로서 우리나라의 헌법 정신, 헌법 전문에다가 포함을 시켜야 되느냐, 또 포함을 시키지 않아야 되느냐라는 걸 결정을 해야 됩니다. 왜 그게 중요하냐니까요. 오일팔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알기로는요, 오일팔을 그 뭐 폄하를 하거나 아주 부정적으로 그냥 음? 표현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사람들한테는 무슨 뭐 몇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든지 몇 년 이하의 뭐 징역에 처한다는 형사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거는 우리 자유, 자유민주주의에서 보면 있을 수도 저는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그럼 오일팔을 갖다가 무조건 그러면 뭡니까? 그 뭐 민주화 항쟁 운동이다. 참, 어? 아주 훌륭한 그런 그 참 그 그런 사건이었다. 이렇게 하라는 것은요, 어느 한 사람을 세워놓고 말이에요. 그 사람이 어느 미인을 앞에 한 사람 세워놓고 말입니다. 사람마다 보는 사람, 그 미인을 보는 사람이 그 기준이 다 틀리지 않습니까? 어떤 사람은 코가 잘생겼다, 어떤 사람은 입이 잘생겼다, 어떤 사람은 눈이 잘생겼다, 어떤 사람은 귀가 잘생겼다, 어떤 사람은 이목구비가 잘, 잘생겼다, 어떤 사람은 또, 저 사람은 코는, 내가 보기에는 코는 잘생겼는데 뭐 눈과 귀가 잘못생겼다, 입술이 너무 빈약하다, 이렇게 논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. 그게 표현의 자유 아닙니까? 무조건 그는 못생긴 여자 한 사람을 생각하고 무조건 뭐 잘생겼다, 뭐, 뭐 잘생겼다, 모든, 모든 미인이 잘생겼다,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, 그 표현의 자유를 억압, 그, 그 표현의 자유를 갖다가 빼앗는 것이죠. 우리가 보면요, 국가 정치 지도자도 그렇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을 갖다가 진짜로 경제 대통령, 대한민국 건국 이래 오늘날 대한민국 있게 한 그런 세계 경제 십 대 강국에 들어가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 터전을 마련한, 마련하신 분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은 또 뭐 개중에 한 사람, 어떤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 독재자다, 군사 쿠데타의 주, 주모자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, 전두환 대통령 보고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두환 대통령께서 경제 대통령, 뭐 국방정책, 경제정책, 외교정책, 교육정책, 사회정화정책 다 좋게 잘했다 그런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또 뭐 그때 그 당시에 뭐 참 그, 어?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군사 쿠데타의 주모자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단 말입니다. 심지어는 우리 북한의 김정은이 보고도 마찬가지입니다. 김정일이가 위대한 아주 진짜로 뭐, 그, 뭐 독재자, 독재자자, 독재자지만은요, 위대한 사람이다 그런 사람도 있고, 대단한 사람이다 그런 사람도 있고, 얼마나 그 젊은 애 말이야, 그 살만 뚱뚱하게 찌가지고 말이야, 저 아버지 후각을 입고 저 할아버지 후각을 얻고 삼 대 응? 세습 그거 뭐야 살인 독재 독재 그, 그 자를 하는 놈도 있단 말입니다. 그런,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그게 표현의 자유 아닙니까? 그런 걸 갖다가 그냥 광주민주화운동을 갖다가 무슨 어때 뭐 무조건 그냥 뭐 그 뭐 조금 뭐 비판을 하고 잘못 뭐 표현을 하고 잘못 이야기를 하는 것 같으면 그 몇 년 이하의 징역이라든지 뭐 몇 년 몇천만 원의 벌금을 뭐 그냥 처한다. 그것은요, 자유민주주의에서 있을, 있을 수도 없는 그런 일이라고 저는, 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로는요, 헌법 전문에 만약에 그 포함을 시키려 하는 것 같으면요, 광주 오일팔을 갖다가 진짜 민주항쟁이라고 생각할, 주장하는 사람들과 또 민주항쟁이 아니다, 어? 아주 과격한 시위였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을 어, 그 여러 사람을 갖다 한자리에 모아가지고 그 티비 방송으로서 말이에요. 공개 토론을 몇 번 해라 이 말입니다. 국민들 보는 앞에서. 그 뭐야 그 아주 과격한 시위라고 어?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왜 과격한 시위인지 시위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또 뭐 민주화 운동이라고 이렇게 어? 주장하는 사람들은 왜 민주화 운동이라고 주장하는 사람 주장하는지 전부 다 이야기를 다 들어보고 국민들한테 그 사실을 전부 다 알리고 난 후에 국민들이 뭐 투표를 국민 투표로서 결정을 하든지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요. 무조건 또 그때 광주 오일팔을 갖다가 뭐 어? 헌법 전문에다가 기록 그 포함을 시켜놓고 그 비판을 한다든지 아주 그 뭐 어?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인데 말이에요. 그 어? 형사처벌 형사처벌을 갖다가 가한다. 형사처벌로 다스리겠다. 이렇게 하는 그것은요, 자유민주주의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결론적으로는요, 광주 오일팔 정신을 우리 헌법 전문에 포함시키기 전에 광주 오일팔 그 뭡니까 그 유공자들 전부 명단을 다 까고 그리고 그, 그 사람들이 그 광주 오일팔 행사에서 어떤 공을 세웠는지 그것도 전부 다 어, 한번 다시 조사를 해서 어, 그 다음에 어, 광주 오일팔을 갖다가 민주화 항쟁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과 광주 오일팔을 갖다가 과격한 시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뭐 백 명, 백 명, 이백 명, 이백 명 전부 다 모아가지고 한 자리에 모아서 어, 그 뭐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에스비에스 뭐 각 방송에다가 그냥 말이야. 카메라맨들 보는 앞에서 사회자가 그 진행을 하고 이래 가지고 국민들한테 그걸 다, 다 알리고 난 이후에 국민 투표를 해서 결정하는 것이 저는 가장 바람직한, 바람직한 그런 어, 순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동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